이번 시간은 챕터 1, 2, 3, 4, 즉 일러스트의 가장 기초적인 기능들을 마치고 폭탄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요거를 설명할 텐데요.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선택해서 지울게요, 우선. 자, 제일 먼저 여기 디폴트 컬러를 누른 상태에서 stroke를 클릭해서 앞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없애기 버튼 눌러서 없애고요. 자, 없어진 것 뒤로 가는 게 정석이죠. Fill을 클릭해서 다시 앞에 나오게 했습니다. Fill 색깔은 현재 흰색이고요. 검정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클릭했고요. 자, 검정색으로 fill 색깔이 바뀌었고요. 동그라미 tool을 지정한 후 Alt Shift 누르고 드래그를 해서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지정한 후 빈 곳에 클릭해서요. Corner radius 값을 3으로 결정해주고 OK. 자, 선택 tool로 선택해서 얘를 선택한 후 지워버립니다. 다시 적당한 크기로 만들기 위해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다시 지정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요때 선택 tool로 선택한 후 살짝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너무 올라가도 곤란하고요. 요 정도 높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선택한 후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둘 다 선택한 후 Align 패널의 두 번째 거 수평 중앙 정렬을 눌러서 중앙 정렬을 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합치기를 눌러서 하나의 물체로 바꾸어 줍니다. 자, 그러면 몸체가 만들어졌고요. 폭탄의 몸체. 자, 오른쪽에 치워놓고요. 해제합니다. 선택 해제할 때는 빈 곳을 클릭해서 해제하고요. 자, 다시 원을 지정한 후 Alt Shift 누르고 정원을 만들어 주고요. 선택 tool을 지정한 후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한 후 다른 색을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가려버리고요. 이때 가린 노란색 위에 있는 물체를 좀 더 올리고요. 둘 다 선택한 후 빼기를 눌러줍니다. 위에 걸로 뒤에를 빼는 거죠. 자, 그리고 사각 물체를 지정한 후 이불처럼 덮습니다. 충분히 덮어주고요. 선택 tool로 둘 다 선택한 후 빼기 또 눌러주고요. 그럼 빼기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사각으로 다시 가운데를 가로지릅니다. 둘 다 선택, 선택 tool로 둘 다 선택, 빼기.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회색으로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위치시켰고요. 둘 다 선택한 후 그룹으로 설정해 줍니다. 컨트롤 G를 누르면 됩니다. 그룹의 이니셜 컨트롤 G 눌러서 해제한 후 움직여 볼까요? 같이 움직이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치워놓고요. 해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디폴트를 누른 상태에서 fill을 없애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클릭해서 없어진 게 뒤로 가게 하고요. Pen tool을 지정한 후 1포인트를 눌러서 위에 삼각형을 눌러서 3포인트로 바꾼 후 클릭, 드래그, 클릭 이렇게 해서 이런 곡선을 만들어 주고요. 선택 tool로 바꾼 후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이때 귀엽게 하려면 얘를 좀 줄여도 되겠습니다. 단 굵기는 3 정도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둘 다 선택하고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을 또 설정해 줍니다. 해제하고요. 다시 움직이고요. 해제. 자, 그리고 다시 Pen tool을 지정한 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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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바깥쪽, 안쪽 돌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연결해 주고요. 자, 이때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 직접 선택 tool, 흰색 화살표 직접 선택 tool을 해제한 후 포인트 하나씩 움직여서 이렇게 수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정이 끝났으면은 선택 tool을 다시 검정색으로 하는 게 중요하고요. 해제한 후 선택. 자, 그 다음에 여기 없애기 버튼 누르고요. 자, fill을 클릭해서 앞에 나오면 검정색으로 채우고 Alt 키를 누른 후 드래그 빨간색 채우고요. 그리고 Alt Shift 누르고 줄여줍니다. 그리고 줄인 것을 위에다 배치하고요. 이렇게. 자, 얘네 두 개를 그룹으로 설정해 주고요. 컨트롤 G 둘 다 선택하고 컨트롤 G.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고요. 자, 이렇게 갖다 놓았으면은 이 같은 까만색이라 잘 안 보이네요. 그냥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선택해서 옮기고요. 해제. 그 다음에 여기 글자 tool을, 문자 tool을 지정한 후 클릭해서 크기는 100으로 했고요. Arial체 black으로 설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력합니다.
선택하고요. 대문자로 바꿀까요? 타입에 change case, uppercase 이거 누르고 대문자로 바꿨어요. 색깔은 노란색으로 채우고요. 그다음에 배치를 합니다. 배치하기 전에 Alt 키 눌러서 드래그 한 다음에 복제하고요. 뒤에 것을 선택하고 검정색으로 주고 위에 거를 살짝 어긋나게 이렇게 배치할게요. 자, 그리고 둘 다 선택해서 그룹 컨트롤 G 누르고요. 여기다 배치를 합니다. 역시 끝나면 그룹으로 설정을 해 주고요. 이거 좀 재미가 없네요. Ungroup 풀어서 다시 키울게요. 빨간색으로. 좀 재미가 없네요. 이렇게 해주고요. 전부 그룹으로 설정해 줍니다. 컨트롤 G. 자, 그리고 치워 놓고요. 해제. 자, 다음에 포토샵을 열어서 이렇게 칼라 halftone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걸 만들 텐데요. 자, 파일 new 누르고요. 단위는 센티미터로 바꾸고 20, 높이도 20, 해상도는 200 정도. 그 다음에 RGB 8비트 white, 오케이, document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디폴트 누른 상태에서 gradient 누르고 첫 번째 거 누르고 엔터. Gradient는 두 번째 거 누르고요. 자, 100% 확인하고 가운데서부터 살짝 긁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는데 필터, Pixelate, 칼라, halftone 누르고요. 크기는 33 정도 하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halftone이 적용되면 Move Tool 지정하고 Image Adjustment Threshold 눌러서 이렇게 흑과 백이 되게 바꿔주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합니다. 사각으로 선택해서 컨트롤 C 누르고요. 컨트롤 D 해제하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로 다시 돌아와서 컨트롤 V 합니다. 그러면 붙여넣게 되겠죠. 자, 이것을 이제 픽셀로 되어 있는 것을 Image Trace 눌러서 벡터화 시키고요. 좀 살짝 왜곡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놓고 얘를 둘 다 불러오고요. 이렇게 위치시키고요. 폭탄까지 해제한 후 halftone 된 것만 선택해서 뒤로 보내기, Object, Arrange, Send to Back. 안 되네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끝나는 거죠. 크기도 적절하게 고쳐주고요.
이렇게 해서 폭탄 만들기를 최초로 해 보았습니다.